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절대 세상에는 공짜 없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남의 것을 공짜로 얻어먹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라 주라 이 말이야. 줘라. 에? 공짜 아니라 이 말이에요. 당신이 준 거는 시간 복리 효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효과가 더 커지는 거다. 이게 바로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드리고 싶은 얘기, 제가 왜 남들한테, 여러분 아마 저하고 살아보신 분들은 알죠? 같이 있어 보신 분들은 되게 많이 주, 뭔가를 막 그냥 다 주려고 그래. 그 보면 옆에서 보면 뭘 몰라서 저러나? 알고 저러나? 알고 그래요. <laughs> 즉 내가 주는 게 공짜다? 여러분이 지금 그냥 주고 있으면 공짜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후배들한테 내가 주면서, 젊은 애들한테 주면서 부담 갖지 마라. 나는 너에게 주지만 내리사랑이다. 너는 나에게 줄 기회가 없을 거다. 너는 나한테 갚을 기회가 없어. 왜? 네가 큰 만큼 나는 더 커져 있을 거니까. 그렇지만 네가 다른 사람한테 줄 기회는 있을 거다. 나한테 받은 걸 다른 사람한테 줘라. 나한테 주려고 생각하지 마라. 그럼 너는 이미 못 받는다. 네가 나한테 갚으려고 하면 너는 절대로 지금 내가 주는 도움을 못 받는다. 그렇게 하지 마라. 그냥 부담 없이 받고 공짜는 아니다. 대신에 네가 만날 다른 사람에게 줘라. 근데 그 줌의 줌이 또 나에게는 어떻게 돌아와요? 명예나 또는 아까 같은, 예, 그냥 거침없이 천억이 <laughs> 채권이 막 날라오는 막 이런 형태 얼마나 많습니까? 저는 우리 김성희 대표님도 지금 만나가지고 얼마나 큰 혜택이죠? 예, 이런 것들이 그냥 주어지는 선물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혜택을 참 많이 받았어요. 양평 땅덩어리 막 사십만 평짜리를 막 통째로 쓰라고 주지는 않나. 제가 안 받아서 그렇지 정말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정말 왜 이렇게 나한테는 많지? 라고 하는 이유는 저는 한 가지예요. 예. 내가 주는 것은 절대 공짜가 아니다. 나는 시간의 복리 효과를 기다린다. 예, 그래서 구두쇠를 보면 저는 욕하지 않습니다. 구두쇠는 줄 게 없어서 구두쇠인 거죠. 계속되는 생산이 있는 사람에게는 구두쇠는 자기 파멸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어, 저를 만나는 분들은 줄 것이 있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 그건 역량이 있어야 돼요. 생산이 되는 사람이어야 돼. 그래야 줄 것을 줄 수 있어. 우리 김성희 대표님 지금 환자만 지금 매, 매월 천이백만 원씩 환자들한테 매월 주고 있어요. 아니, 지금 그분들을 데리고 산다니까요. 그, 그분들을. 매월 천이백만 원씩 어느 누가 그렇게 쉬워요? 예, 할머니 할아버지들 일감 만들어 떡방앗간 만들어줘가지고 거기서 지금 어, 오천만 원 투입해서 떡방앗간 스스로 운영해가게 해주고.
저분은 돈이 필요해 지금. 매월 줘야 돼. 예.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왜 이런 일을 하는지에 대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그것이 여러분과 함께 이런 꿈을 같이 꾸게 됐다는 거. 예, 그래서 앞으로도 여기 모이신 분들은 또 끼리끼리 모이더라고. 예, 막 자기 것만 챙기는 사람은 여기 오다 다 그만 가. <laughs> 못 견뎌 여기서는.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함께 우리의 모습이 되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